저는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저희가 꼭 그 미래로 나아가고 민생과 경제로 나아가는 길을 확실히 갔으면 성공할 거라고 보는데요. 그런 면에서 한번 생각해 보면은 이준석, 윤석열, 이재명 후보 모두 영선, 국회의원 영선 후보가 후보가 된 것은 대한민국의 정치를 혁신하라는 게 첫 번째 명령이라고 보고, 그런 면에서 우리 민주당의 선대위가 혁신되고 있는 게 저는 희망의 신호라고 봅니다. 두 번째로는 윤석열 후보의 정권 교체를 바라는 부분은 결국 핵심은 부동산의 문제예요. 결국 우리가 민생 경제 부분에 결국은 집중하면 저는 우리에게 기회가 온다고 보고, 민생 경제보다 집중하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봅니다. 세 번째로는 이재명 후보를 지지했던 그 근재의 힘은 이 양극화가 심해지고 그리고 비정규직이 전 세계에 가장 많은 새로운 자본주의를 필요로 하고 있는, 그래서 기본소득, 기본주택, 기본금융이 그 정책적인 완결성을 꼭 동의하지 않더라도 정책적 방향성을 국민은 바라고 있다는 것. 그래서 샌더슨 열풍이 불듯이 한국 사회의 새로운 자본주의를 원하는 그 길을 원하기 때문에 저는 이재명 후보는 발광체이고 우리 윤석열 후보는 반사체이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또 하나는 국민이 원하는 건 이 군림하는 지도자가 아니고 우리가 봉사하는 지도자인데, 저는 그 손에 임금왕자를 쓰고 나오는 거 깜짝 놀랐는데 왜 그러냐 하면은 그걸 하나의 권력으로 보고 있는 거거든요. 권력이 아니고 결국 이 대통령이라는 자리는 정말 불면의 시간을 보내는 그 자리인데, 헌신은 하는 자리인데 이때 보다 더 유연한 것, 그리고 윤 후보가 사과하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매우 위험한 리더십이다. 인간은, 모든 인간은 오류를 범할 수 있고 오류를 발견할 수 있는 촉수가 넓어야 되고 오류가 생기면 언제든지 오류를 고칠 수 있는 과감함이 있어야 되는데, 그런 면에서 우리는 좀 더 과감한 변화를 꾀하면 저는 미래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, 아마 오늘 이 토론회가 이 결국 이 위기에 강한 정부가 한 번 더 정권을 우리가 이뤄나가는 단순한 정권 재창출이 아니고 새로운 나라의 운명을 바꾸는 새로운 정권의 창출이라는 그 기틀을 마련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를 저는 만든 거라고 생각합니다.